자, 그런데 이 헨리의 그 천공기, 이게 또 다른 유레카의 모티브가 됐다 그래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유레카, 두 번째 유레카입니다. 같이 보시죠.
이 우표 한 장의 조그만 유레카가 지구의 반대편으로 날아가 또 다른 사무용품의 혁명을 낳게 되었다는데, 그 주인공은 바로 일본 요코하마에 있는 니혼 전사지 회사의 각도맨 오모.
Oh no, 아니모리다. Oh mo!
나이 삼십 세 전후, 성격 왕꼼꼼, 반듯반듯 바른생활 사나이. 그렇다면 그의 좌우명은?
삐뚤어진 건 죽어도 못 본 문이다.
각도맨 오모씨, 세상의 모든 물건에 각을 잡고 정렬 또 정렬. 오모 앞을 지나는 아사코상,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드디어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오모상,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何ですか何ですか
반듯한 오모씨의 일은 전사지를 칼로 자르는 일이었다. 오늘도 심혈을 기울여 칼질을 하는데
어, 심하게 다쳤네요.
이런 이런, 오늘따라 칼이 무뎌져 전사지가 잘라지질 않네요. 화가 난 오모씨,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지만,
어? No! 何ですか 칼이 너무 무디져서 구겨져 버렸습니다. 예.
자, 화가 나 던진 칼이 우연히 우표 위에 꽂혔는데,
これはこれはこれは유레카다!
깔끔한 성격의 오모, 과연 그는 우표에 꽂힌 칼을 보고 어떤 발견을 했을까요?
네. 아, 지금은 또 서수남 씨가 고뇌하고 있습니다.
요건
무슨 사무용품을 개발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저 꽂힌 것으로 가지고 뭘 개발했을 것 같아요.
네.
쉽게 해서 우리가 꽂는 걸로 할 수 있는 놀이 같은 거, 예?
예, 예.
이거 다트판 같은 거, 예?
어.
그래서 큰 돈을 벌지 않았을까.
네네.
예.
아, 다트.
다트, 던지는 다트판을
예. 그거 이전에 예전에 저것도 있었죠. 그 번데기.
뻑기, 아,
어.
예, 이것도 있었고.
그것도 큰 돈을 벌 수 있죠.
네. 음.
근데 아까 정재환 씨가 그 지금 그 우표를 자를 때 쓰는 작두 같은 거 말이죠.
예. 네네.
지금 칼이 안 들었기 때문에 자꾸 칼로 하면은 그게 서류가 밀려나고 칼이 무뎌졌을 경우에 종이가 구겨지고, 그래서 그 작두 칼이 여기에서 유래되지 않았나.
그렇죠.
아,
아까 이쪽에서 나왔던 작두칼 이번에 또 이쪽으로
음, 음. 음,
네.
가가지고
음.
첫 번째 유레카에서 나왔던 그 표인봉 씨의 작두.
제 생각에는요. 네. 그쵸.
아, 이게 이쪽으로 넘어왔군요.
그러니까 표인봉 씨의 꼬리를 내가 물은 거죠, 지금. 네.
그러면은 꼬리를 제대로 물도록
네.
예.
이번에도 은진 씨 보고 먼저 생각을 하라고 그러죠. <laughs> 네.
네. 아, 심은진 씨가 예, 감을 잡았기 때문에.
아니, 저는 약, 약간 좀 그 칼 쪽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칼.
우표를. 예. 근데 그 칼 요즘에 카터 칼이라고 이렇게
음, 음.
예, 예.
무너지면 이렇게 뭐 낡거나 이러면은 잘라서 쓰게끔 이렇게 선이 다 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카터 칼 보면.
그 칼날이 좀 길고, 예, 그걸 이렇게 똑똑, 예.
예. 예. 이 저기 지금 보니까 무슨 무슨 <laughs> 고기 자를 때 쓰는 무슨 나이프 같은데 그건 약간 좀 카터 칼은 좀 얄쌍하게 생겨서 나중에는 그 나중에 낡으면 이렇게 다시 부러뜨려서 다시 또 쓰,
네네. 예. 아,
바로
밑에
낡으면, 그러니까
이거예요.
거.
날이 무뎌지면은
네.
예, 다시 부러뜨려서 그 밑에 거를 예, 예, 안쪽에 거 안 썼던 거를 예, 예.
그 부분을 부러뜨리면 그 안쪽에 그 날카로운 그 면이 나온다 이거죠. 어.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예, 예.
음, 그랬어요?
<laughs> 근데 그 아까 이렇게 칼이 가서 꽂힌 데가 우표가 있었어요.
네네. 예, 예.
근데 우표가 이렇게 여러 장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줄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러면서 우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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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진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아, 그죠. 이제 천공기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절지선 표시가 돼 있는 걸 봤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그 절지선 있는 걸 보고 아, 우표가 이렇게 하나씩 끊어지니까 칼날도
어. 네네. 예, 예.
칼날도,
칼에도 이렇게.
무뎌질 때 하나씩 끊어 쓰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네.
음,
오, 오모 씨가
오모 씨가. 야.
지금 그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서류 절단 카터, 이 카터라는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예, 예.
그 칼이 이렇게 부러지는 거야?
음, 부러지는 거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래도 이거 같아요.
글쎄요. 예.
그래도 그걸로?
그래도 이거를 밀어볼래요.
음,
왜냐면 은지 씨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
네. 오늘은 저쪽이 왠지 필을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보니까 그 심은진 씨가 이렇게 어, 들에서 힘들게 그 사냥을 하면 그걸 그 나머지 세 분이 달겨들어서 조금 나눠 먹는 듯한.
예, 아니 그 예, 이런 경우가 뭘 달려들어서 뺏어 먹는 경우가 아니라요.
예. 예.
어떤 사람이 이제 의견을 냈을 때 그 의견이 좋으면 존중해서 말이죠.
예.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뭔가 오, 뭐 하나의 학설을 만들어가는 아주 협동심의 본보기지요.
그렇죠. 같이 합심하는 이거 얼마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예.
반론을 피기보다는 서로 도와주는.
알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오.
이게 뭐 영재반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 자, 그러면 여기서 아, 과연 두 번째 유레카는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정답은 바로바로 커터칼.
우와.
제가 이걸로 수도 바로 씁니다.
그랬다. 오모는 헨리가 발견한 우표의 절지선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은 것이다. 무심코 던진 칼이 우표에 꽂혀지는 바람에 잘라 쓰는 칼 커터칼을 발명. 사무용품의 대혁명을 낳았다. 그전엔 무뎌진 칼을 억지로 부러뜨려야 했기에 손을 베기도 하고 참으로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 수 없었는데, 그 후로도 칼 같은 성격의 오모는 칼날을 쉽게 자를 수 있는 절단기까지 개발해 대박에 대박을 더했다.
그 후 커터칼의 제조 기술은 발전에 발전을 거듭했는데, 그렇다면 커터칼, 그 속에 숨겨진 기술의 비밀은 뭘까? 바로 커터칼에 새겨진 V자 홈이 포인트.
에, 잘 잘리는 방법은 에, 카타칼의 그 깊이와 각도에 있겠습니다. 각도는 그 회사마다의 그 나름대로의 그 연구 결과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그렇습니다. 깊이는 영 점 사, 영 점 영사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영오 밀리미터가 적합하다고 봅니다.
아니, 이건 왜 커터날에 구멍이 뚫려있죠?
이 구멍을 뚫은 이유는 에, 절단면이 면적이 삼분의 일 정도 그 줄어들음으로 해서 힘이 약한 그 여성분들도 잘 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잘 잘리는군요. 힘도 삼분의 일밖에 들지 않는다고 하네요. 재봉틀이 우표의 절지선으로, 우표의 절지선이 잘라 쓰는 커터칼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유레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아, 오늘 뭐 저 다들, 예, 다들 뭐 정답을 말씀해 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래도 참 우리 심은진 씨가 오늘 그 아주 예리한 면을 보여주시네요.
네.
정말 놀랍습니다. 네.
학교 다녔을 때 반장이나 전교 어린이 회장 그런 거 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예?
최인봉 씨는 이제 그 뒤를 늘 졸졸 따라다니시죠. 네.